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오백사십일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전격적이다, 전격적, 전격작전이다, 또는 보면 전광석화처럼 뭘 한다, 이런 말이 있죠. 네, 보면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한자를 잘 평소에 잘 안 쓰시는 분들은 글쎄 뭐 대략 뜻은 알겠는데 무슨 글자일까 모를 수 있는데 한번 체크 한번 해볼까요? 네, 전격적 조치를 한다. 전격 무슨 작전, 개혁안을 전격적으로 발표하다. 어떻게 하, 발표하는 게 전격적일까요? 전광석화 같다. 전광석화처럼 빠르다. 어떻게 빠른 게 전광석화일까요? 네, 우선 전격이란 걸 볼까요? 전격, 번개입니다. 번개전, 그렇죠? 전기할 때 그렇습니다. 격은 부딪힌다. 네. 그러므로 전격은 번개가 확 발생해서 부딪히듯이 이렇게 번개는 굉장히 빠르죠. 번개 같다 하면 굉장히 빠른 걸 얘기하죠. 네. 자, 그래서 하늘의 현상이다. 그래서 비우자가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펼신다. 펼신, 이렇게 쭉 늘어난다는 것이거든요. 원래 이 글자 자체가 사실은 어 저기 이렇게 하늘에서 번개가 치는 모양이에요. 이 그냥 모양 자체가. 근데 이것이 이제 펴진다는 뜻으로 쓰이면서 어 이렇게 번개를 뜻하는 것이 어 비를 뜻하는 비우자를 합쳐서 이제 그렇게 쓴다. 이렇게 되겠죠. 자, 부딪힐 격은 상당히 복잡합니다. 예, 복잡합니다. 네. 자, 근데 여기 이제 뜯어보면 부딪힐 격, 또 손이다. 뭔가 손으로 뭘 부딪힌다는 그런 뜻이 모양입니다. 이 글자를 알면 되겠죠. 이 글자도 부수자로 나눠보면 오른쪽에는 창수예요. 그렇죠? 창수고 왼쪽에는 수레 그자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여기에 있는 글자와 여기 글자가 좀 달라요. 여기 이제 원래 글자는 이 글자에 있는 거는 수레 그에 요런 모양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예. 요, 요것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글자에는 이것이 어, 네모로 되어 있죠. 입구로 되어 있습니다. 예, 같은 글자예요. 같은 글자다. 자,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하면 어, 원래는 그 차, 어, 수레가 있습니다. 수레 바퀴에 보면 수레 바퀴가 있다고 할 때 이쪽에 또 수레가 있겠죠. 이쪽에 수레가 있어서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그렇죠? 수레를 연결을 하다 보면 여기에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겠죠. 튀어나온 부분을 이렇게 빠지지 않도록 여기에다가 뭘 딱 박아 끼워야 되겠죠. 비녀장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비녀장을 박아 넣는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비녀장을 이렇게 툭툭 쳐서 창수자 쳐서 이렇게 박아 넣는다. 그래서 부딪힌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번개가 발생해서 부딪히듯이 일어나는 게 전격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강한 전류에 의한 갑작, 갑작스러운 충격이다. 이것은 이제 전류라는 것은 나중에 생긴 말이겠죠. 전기라는 것은 어, 물론 전기 현상은 있었겠지만은 일반적으로 요즘 쓰는 전기라는 것은 이제 어, 좀 나중에 생기다고 볼 수 있는데 그, 그렇게 해서 강한 전류에 의한 갑작스러운 충격이다. 그리고 또는 번개처럼 빠르게 들이친다. 그렇죠. 전격, 번개가 딱 때려치는 것 같은, 또는 번개처럼 갑작스러운 공격이다. 그래서 전격 작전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죠. 글자는 격자는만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전격적이라고 하면 번개가 들이치듯이 갑자기 민첩하게 행동하거나 결단하는 것을 전격적으로 뭘 한다. 이렇죠. 발표를 한데 전격적으로 발표를 한다. 전격적으로 결혼을 했다. 전격적으로 결혼 발표를 했다. 뭐 이렇게 합니다. 아무도 예상치 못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예. 그리고 전격전, 이거 저는 이제 싸움전이죠. 번개처럼 들이치는 기습이라고 할 수 있죠. 기습, 기습작전. 순식간에 들이쳐서 결판을 내는 싸움. 자, 이것은 어, 천천히 해서 안 돼. 갑자기 들이쳐서 모르게. 그렇게 해서 싸워야 이긴다. 전격전을 벌인다. 그리고 이제 전광석화를 했습니다. 전광은 번개의 빛이라고 볼 수 있겠죠. 석은 여기에서 이제 석화, 돌에서 나는 불이다. 뭐 부싯돌을 얘기해요. 네. 부싯돌을 마주치면 이제 불꽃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번개불이나 부싯돌의 불이 번쩍하는 것처럼 굉장히 순간적으로 일어나죠. 몹시 짧은 시간을 비유하여 이르는 말이 전광석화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매우 재빠른 동작을 비유하여 이르는 말이기도 합니다. 전광석화처럼 빠른 동작이다. 네, 전광, 앞으로 이제 전광석화라 하면 부싯돌, 네, 부싯돌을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번개전자를 보면 어, 이제 우리가 전자라고 할 때 많이 씁니다. 지금은 뭐 온통 전자시대입니다. 그렇죠? 모든 것이 전자. 전자라는 게 어, 어떤 전기 형상 속에서 뭐 일어난 막 그 우리가 분자, 원자 하고는 좀 질이 다를지 모르겠습니다만 전자, 중성자, 양자 뭐 이렇게 합니다. 전자를 합니다. 자, 여기에서 전자를 어떤 물질 형상, 현상으로 봐서 그 파동이 생겼다 할 때는 전자파, 전자파 뭐 이런 얘기를 씁니다. 근데 같은 글자인데 여기에는 자석이라 할 때, 예, 또 도자기 할 때 자자를 써서 전자파라고 합니다. 이것은 전자기라고 합니다. 전자기, 자기가 있다. 자기라는 것은 자석의 성질을 얘기하는 것이죠. 전자기라는 것은 전기 현상에 의해서 일어나는 자석의 어떤 현상을, 저, 어, 기운을 전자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전자기, 전자기파 할 때는 이 자자를 쓰고, 단순히 전자 할 때는 아들 자자를 쓴다. 그리고 여기에서 또 일어나는 파동은 전자파로 쓴다. 그렇게 되면 같은 우리 글자로 보면, 한글로 보면 같은 글자인데 뜻이 좀 다르겠죠. 이것은 우리가 어 좀 전공 부분에 좀 들어가야 되니까 일반인들은 잘 몰라도 되겠습니다만, 전자기파, 전자기파가 일어난다 할 때는 이 자석을 뜻하는 어 자를 써야 된다. 이렇게 되겠죠. 구분하기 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앞에서 부딪힐 격이다 했습니다. 예, 수레 바퀴에 비녀장을 꼽는 그런 모양이다. 모양이 어, 입구자가 좀 변했다. 그래서 부딪힐 격, 손으로 하면 손으로 이렇게 때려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격파한다. 태권도의 격파 시범 뭐 이런 게 있죠. 그리고 아래에 이제 실을 넣으면 맨, 맨다는 뜻이에요. 자, 어떤 여기에 비녀장을 이렇게 꽂았는데 또 잘 나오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실을 묶을 수도 있겠죠. 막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맨다 하는 것이 어, 연계한다든지 뭐 개자 가끔 쓰고 있습니다. 글자는 상당히 복잡한데 분석을 잘해서 찬찬히 뜯어보시면 또 기억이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전격적, 전격, 예. 아주 번개처럼 들이치는 것. 그리고 전광석화, 번개불과 부싯돌 불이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것이다. 네. 오늘 이런 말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